이렇게 마조마조네루네루네 또 샀어. 사서 만들어 볼 거예요. 언니가 잘라. 네, 개인 준비물은 물이고요. 오. 1번 가루, 2번 가루, 3번 가루, 2번 가루, 탄산? 이런 게 있는데요. 물을 뜯어. 그냥 뜯어. 일단 1번 가루. 내가 1번 가루 넣을게. 언니가 2번 가루 넣어. 여기가 사탕이, 여기 별 모양 돼 있는 건 사탕이에요. 네, 이렇게 1번 가루. 그거 3, 아직 뜨면 안 되는데.
이거 그거잖아.
사탕.
응.
네, 이렇게 일단 1번은 제가 할 거고 2번은 언니가 할 거예요. 네, 일단 1번을 잘라서 별 모양이 안 돼 있는 곳에다가 넣어주세요. 오, 냄새를? 오, 냄새 대박. 진짜 사과 맛이. 그 다음에 물을 한 스푼. 아니야. 아, 이거 구겨졌다. 잠시만요. 한 스푼을. 오. 우와, 포도. 포도 색깔이 왜 나왔지? 왠지.
기다려봐.
네. 더 올리면 돼. 오, 냄새가 사과향이 엄청나게 진동합니다. 오늘은 popping 쿠킹을 두 번이나 하네요. 이 상태에서 이제 2번을 네, 이걸 다 이제 부풀어 올리죠. 오, 대박. 이 상태에서는 탄산이 이렇게 탄산이 이렇게 없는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3번 가루를 3번 사탕, 어머나, 나와 들어와 버렸네요. 들어가. 그래, 대박. 그 다음에 이걸 넣어줄 건데 궁금가루 넣어.
이거 먼저 넣어야 돼?
응. 그 다음 물 한 스푼 넣어야 돼. 내가 많이 본 결과야. 네, 일단 궁금.
섞어 물 넣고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일단 뭐 넣고 그 다음에 물 넣어. 네, 물을 한 스푼 더 넣어줍니다. 그 다음 오.
어, 노란색.
네, 가루가 두 개나 들어갔기, 괜찮아. 가루가 두 개나 들어갔기 때문에 물을 넣어줘야 돼요. 안 망쳤겠죠? 네, 이런 색깔 원래 나옵니다. 오, 맛있겠다.
멈춰놔.
네, 이렇게 해서 사탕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.
이러면?
사탕에 먹어보자. 아니, 그 상태에서 찍으면 어떻게 올린 다음에 해야죠. 찍어. 네, 이렇게 이제 먹으면 됩니다. 이상으로 네, 마조마조네루네루네사과맛이었습니다.